예, 지금 7성 맞습니다. 이게 지금 7성 보스인데요. 원래 그 하이에서 나왔던 애죠. <laughs> 엉덩이 흔드는 거 봐. 미쳤다. 자, 싸대기, 오! 싸대기 위험하고. 자, 포션. 이거 아니야. 한 번 더 오나? 침 흘리는 거 보니까 좀 지쳤는데. 오, 나이스. 아이고. 지쳤다, 쟤. 걔는 거의 이제 뭐 얼마 남지 않았구만. 마지막 있어요. 자, 머리 날려주고. 그렇지. 자, 부탁까지 완벽. 그렇지. 자, 지금 날려주고. 자, 여기다. 아, 아니네. 한 대 더. 그렇지. 절로 가면 또 멧돼지 있지 않나? 아니군요. 그렇지. 됐다. 아이고. 저 뭐지? 얼음 날리는 거 두 번. 날려줄 때 때리고. 엉덩이에 있으면 이제 엉덩이를 밀겠지. 그렇지. 때려주고. 빵. 오유. 자, 때려주고. 와, 엉덩이. 엉덩이는 위험하지. 자, 얘는 방구 안 껴서 다행입니다. 방구를 꼈으면 바바콩가처럼 멘탈 나갔을 텐데 다행히 방구는 안 끼죠. 빵. 그렇지. 피해주고. 지금 한번 왔고. 뭐야. 좋아. 피해. 한 번, 두 번. 그리고 지금 엉덩이. 지금. 그렇지. 와, 이젠 잘합니다. 이제 확실히 전부 다 낫다. 다들 불편하시겠구만. 뭐야, 야, 멧돼지 왜 있냐? 잠깐만, 너 가라. 너 고양이랑 뭐야? 네, 잡았죠. 이제 뭐 별거 아닙니다. 잠깐만, 야! 자, 파밍하죠, 파밍. 아, 쟤 뭐냐, 진짜. 불편해요. 아, 내가 또 실을 많이 늘으니까 불편하구만. 진짜 전에 비하면 많이 늘었어요. 와. 혈산초? 뭐야? 야, 형! 형! 왜 이래? 그냥 가.
좀 때릴까? 이 자식아. 야, 너 뭐야? 너 왜 오냐? 맞으려고 이게? 그니까요, 멧돼지가 따라오는데요? 이 자식 봐라. 자, 날려주고. 얘 혼자 놀고 있죠. 아, 이거 완전 쉽구만. 아, 별거 아니었습니다. 언니인데 형이라 해서 화난 거예요. 언니예요, 언니? 이거 남자 캐릭인데? <laughs> 누나예요. 아, 페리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자, 쉽게 잡았죠. 어디 보자. 이거 음식인가? 뭐 식이 있는데? 와, 닦겠다. 이제 아마 키퀘스트가 저 알 나르는 게 왠지 키퀘스트 같은데? 알을 날라야 되나? 전에 보니까 이 알 나르는 게 몬헌 전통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지금 키퀘스트가 보질 않았거든요. 보질 않았는데 왠지 알 나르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알 나르는 거 하면은 또 장난 아닐 텐데 이거. 어디 보자. 이거? 나 알 나르기 한번 갈까요? 알 나르기. 네, 귤님 반갑습니다. <laughs> 아까도 계신 거 아니었나? 자, 일단 가죠. 이게 예리도 맞나요? 이게 보니까 맨 아래에 있는 버프가 예리도 같아요. 예리도? 예리도? 맞나? 아, 칼 도니까 예리도가 맞겠죠? 자, 여기 고양이요? 아니, 하라고 울어요? 아, 미안합니다. 인사하는 거 아니었고요. 아, 무기요? 네, 무기는 이제 매번 바꿉니다. 이것저것 무기 사용하고 있어요. 왠지 이게 키퀘스트일 것 같아. 해보죠. 갑시다. 근데 무기는 거의 해머 써요. 해머. 지금 거의 해머 위주로 사용하는 게, 해머가 찰집니다. 처음에는 원래 그 뭐냐 차익 사용했는데 해머가 좀 재밌어요. 뭐야? 이거 알 가져오는 퀘스트 같은데 처음부터 알이구만. 이거 알이죠? 아, 조충곤도 재밌어요? 오, 아 잠깐, 강장 먹고 하자. 어, 뭐야? 아니, 저 미친놈이? 그 조충곤이 그 창 같은 거, 곤봉 같은 걸로 날라다니는 거죠? 보니까 곤봉? 와, 저 미친 것들 봐. 장난 아니구만.
최종 보스예요 저거? 설마. 이거 내려가도 되겠지? 일단 빨리 집으로 가야 됩니다. 다행히 위치가 알이 있는 곳이었어. 랜덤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알 있는 곳으로 와서 그냥 빨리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조심해야죠 이거. 일로 가는 거 맞나? 길을 모르겠는데. 절로 갈까요? 저요? 네, 집 있습니다. 집 있는데 약간 천막으로 지어졌어요. 거의 노숙이죠. 일단 그게 집입니다. 침대도 있어요. 침대. 집 보여드릴게요. 아, 당연히 집이 있죠. 침대도 있는데. 이게 또 침대가 엄청 고급진 겁니다. 이거 알 떨어지면 뒷방 맞습니다. <laughs> 이거 진짜 처음에 알 미션 할 때 장난 아니었어요. 막 가면 떨어지고 가면 떨어지고. 일단은 금방 가겠죠. 보스도 안 나오는데 원래 이거 막 보스 나와가지고 중간에 회방 놓고 이러던데. 알 옆에 보스가 자고 있었어요 애초에. 여기 아니야? 길이 어디지? 아, 저기다. 저기가 길 같죠? 심지어 지금 이거 뛰고 있는 겁니다. 떨어져요. 아예 안되지, 안돼. 이게 지금 뛰고 있는 거예요. R 버튼 누른 겁니다. 뛰었는데 이 속도입니다. 자, 제발. 제발. 천천히. 그렇지. 왔다, 왔다. 여기 아닌가? 자, 왔다, 왔다. 자, 여기도 조심해야 돼. 혹시 몰라. 왔습니다. 왔다, 왔다. 하나 성공. 그렇지. 나는 지도 왔고. 가죠. 아까 7번? 7번 정도에 그게 알이 있었던 것 같아요. 7번인가 8번? 8번이다, 8번. 그럼 87659, 8761, 8761? 일단 가보죠. 8761 맞나요? 8761? 8761 그리고 집. 아, 침대 못 보여드렸다. 아, 침대. 아, 침대 보여드렸어야 했는데. 아, 아쉽군요. 아, 6번 안 되겠구만. 6번 아니라 2가 안 돼. 8721. 뭐야? 아, 보급품. 8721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아, 8, 8인 것 같아요. 8. R은 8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7번 오고, 2번, 1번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디 보자. 알이 어딨더라? 어? 알이 없는데? 여기 아닌가? 8번 아니었나? 어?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네, 다행히 보스가 없어요. 보스가. 보스 없나 본데 이거? 금방인데 이러면? 보스 없으면 뭐 쉽죠? 야, 뭐야? 오, 잠깐만. 야, 오지마. 오지마. 그렇지. 오, 놀래라. 개꿀잼 몰카요? 설마 막 1번 이런 데서 대기 타면 멘붕이죠. PPAP 치면서 나오는 거 아니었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설마 보스 나오겠어? 아닙니다. 보스 나오는 순간 이건 난리 나요. 뛰어도 이 속도인데 보스 절대 못 피하죠 이건. <laughs> 잡몹들 너무 많은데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돼. 진짜 나오면 안 돼. 근데 이게 상이라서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삘이 나올 것 같아. 너무 편안하죠 이거. 이거 알 2개입니다. 2개. 오! 야, 보스 있다. 바나나인데 심지어? 보스 있죠? 안 들키면 됩니다. 중요한 건. 자, 안 들켰어요. 안 들켰어. 모른다. 모른다. 그치, 모르네. Thank you네. 네, 구석지게. 아, 딱이구만. 네, 안 들켰습니다. 구석. 야, 심지어 다른 맵 갔다. 심지어 다른 맵 갔어요, 이건. 야, 이거 완전 꿀이구만. 보스가 있긴 했는데 들키지 않았죠. 야, 완전 편하다. 근데 이거 키퀘스트 맞나? 일단 알 나르기가 전에 키퀘스트여가지고 이번에도 키퀘스트일 것 같았는데 이러면 아닌가? 아, 조심 조심. 끝까지 조심. 방심하면 안 돼, 이건. 방심하는 순간 황쳐갑니다. 왜 이래. 네, 들키지 않았어요, 진짜. 자, 침대 보여드릴게요, 침대. 여기가 제 침대입니다. 보스요? 아니, 저 보스 봤는데 안 들켰어요. 바나나 같이 생기네요. 걔가 보스예요, 원래. 아, 편안하구만. 아, 리치님, 아, 반갑습니다. <laughs> 나루가 같으네요. 바나나? 바나나, 예, 편안했습니다. 이거 완전 편안했죠. 야, 꿀잼이구만. 원래 보스 나오면 너무 심하게 터져요.
담배가 없냐? 야, 바나나 완전 편했다. 근데 이 알이 팔면은 뭐 돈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깨고 깨. 퀘스트 맞나? 근데 포션은 빤 것도 없어요. 그냥 강주약 2개? 강주약 하나? 그거 빨리 끝나고. 퀘스트 나온 거 없는데? 퀘스트가 아닌가 보다. 자, 요리 하나 먹고 다시 가죠. 이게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예리도 맞나요? 보면 아래, 아 맞다, 스킬. 아, 스킬 장착 안 했다. 네, 스킬 장착하고 가십다. 그동안 스킬을 장착 안 했는데 스킬 장착하고 가죠. 이거였나? 갑시다. 해집 방송이요? 아닙니다. 이거 그냥 보스 잡는 방송인데 다음 8성으로 가려고 그냥 보스들을 잡고 있는 거예요. 아, 근데 키퀘스트가 뭔지 모르고요. 그냥 하고 있습니다. 그냥 다 때려박고 있어요. 뭔가 좀 많아졌다, 퀘스트가. 저것도 보스. 이거는 보스 아니죠. 12마리 잡았고, 얘 10마리 아닐 것 같은데? 이거 같은데요? 이거 아까 그 바바콩가 아닌가? 외모가 딱 바바콩가인데. 일단 템 한번 보죠. 담배도 피우고 있으니까 템 한번 보고. 그 바바콩가 같은데. 아, 그 방귀 끼는 애. 이건 좀 아닌가? 딱 바바콩가 같은데 저거 끼기. 템은 새로 나온 거 없고. 아직 4성이에요? 아, 저도 근데 방송하면서 다들 알려주셔가지고 천천히 밀고 있는 거예요. 게임은 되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재밌어가지고. 아, 완전 재밌어요. 완전. 대신에 게임할 때 좀 조용해요. <laughs> 자, 이거 뭐야? 오, 180? 응? 아, 역회심. 역회심 있구나. 아, 역회심 있네. 180인데 역회심 마이너스 15. 그리고 대검 쓸만한 거. 갑바를 사야 되는데, 갑바. 갑바 쓸만한 게 없는데? 이거 좋나? 44?
뭔지 모르겠다. 이거 좋은 것 같은데 이게 레우스 세트인가요? 라디오 들으면 사게 돼요? 이게 레우스인가요? 레우스? 그러니까 요즘 다들 좀 조용히, 몬헌 할 때 좀 조용해요. 몬헌 할 때는 원래 좀 조용해. 이건 딱 봐도 아니고. 이게 레우스 세트인가? 이거는 아닌 것 같고. 일단 가죠. 아, 라면 먹고 계세요? 아, 몬헌이 보는 재미가 없나? 내가 잘 안 죽어서? 아, 요즘 좀, 잘하고 있죠. 아, 생각 외로 잘하고 있습니다. 채집하자. 아, 재밌어 보이긴 해요. 근데, 아, 몬헌을 모르니까. 근데 그냥 뭐 이야기하면 돼요. 죽길 바래요. 아, 할 게 많아가지고. 그래, 명령어 넣어줘요. 수레 너무 좋아하는데 다들 내가 수레 타길 바래. 하지만 수레 탈 일이 없죠. 지금까진. 서진 있습니다. 게일도 있습니다. 서지랑 게일은 둘 다 있죠. 지금 뭐 크게 당한 보스가 거의 없는 것 같은데. 바바콘가? 안일하게 만든 거요? 아, 다 폈다. 1시간 10분? 네, 또 1시간 10분 장인이죠. 자, 어딨냐 보스가. 이번 보스 뭐였지? 바바콩인가? 바바콩가? 왼쪽에 있으려나? 바바콩 가면 왼쪽 아닌가? 자, 큰 데로 갑시다. 으짜, 허리 펴고. 일단 광석도 캐고. 잠깐만, 야, 고양이. 도둑고양이다. 튀어요. 쟤네한테 이제 뺏기면 좀 난리 나죠. 4번도 없고. 원숭이 있는 데 같은데? 이 보스가 얘네 닮은 보스 같아요. 하마 원숭인데 하마 원숭이 안 보이는데? 어딨지? 채집 방송이요? 아, 그쵸. 요즘 채집을 많이 합니다. 제가 채집을 원래 너무 안 해가지고 템이 없대요. 채집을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아, 근데 보스가 없는데? 공작 하나 먹을까?
게임이 좀 편안합니다. 네, 전에 이제 하이 했을 땐 계속 보스였는데 오늘은 좀 편안한데, 아, 어떻게 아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이님 맞나요? <laughs> 일본어군요. 히라가나 읽을 줄 압니다. 히라가나는 읽을 줄 알아요. 보스 어딨지? 아, 저기 있다. 찾았다. 바바콩가 맞네. 걔 맞네. 야, 이게 진짜 싫으네. 잠깐만. 아, 그거 있지? 좋았어. 방구 제거제 있습니다. 자, 던져주고. Aerial 슬랙이요? 저 슬랙은 잘 모르겠는데 데미지는 좋다고 한 것 같은데. 제가 사실 차액하고 해머 보통 그거 두 개 위주로 써가지고 다른 모릅니다. 모노 알못이에요. <laughs> 제가. 아, 잠깐만. 방에 몬자랄분님 계셨는데 오늘 안 티피님 아까 계셨는데 게임하시나 보다. 아, 제가 뭐야, 왜 이러지? 자, 뭐야, 이거 왜 나가지? 알버튼 좀 고장났나? 자, 야, 프로페드 고장났나 보다. 자, 때려주고. 네, 또 저 원숭이입니다. 이거 알버튼 왜 이러지? 버그인가? 그치? 둘, 셋, 넷, 넘어지고, 지금. 그치? 부탁까지 완벽. 이거요? 촌장일 거예요. 촌장. 아, 먹은 거 없죠? 자, 붙다. 그치? 지금 제가 상위 7성? 7성이라래요. 7성. 여기가 상위라고 들었어요. 라이트닝이랑, 자, 때려주고. 그렇지, 힐. 자, 먹은 거 없죠? 뭐, 아, 뭐네. 입냄새 공격? 어디 왔어? 자, 지금. 아, 맞다. 원수 약점이 옆이랬지? 앞이랑 지금 위험하고, 옆을 노리고. 입냄새. 피하고, 아! 아, 저는 쟤 잡는데 엄청 힘들었는데, 이번에 잡을 것 같은데, 쉽게. 자, 그렇지. 기절. 날려주고. 좋았어. 자, 지금. 순간방, 빵. 뭐야? 부파됐나? 뭐, 새 모시기 있대요. 뭐야? 잠깐. 형, 잠깐만. 나 이거 던지고.
포션 먹고 도망갈 것 같은데 왠지. 그러네. 아, 도망가는 거 아니구나. 뭘 먹는구나. 자, 지금 그렇지, 막았다. 자, 궁극기까지. 야, 아이고. 자, 지금 아이고. 야, 또 먹으러 간다. 그럼 먹으러 가는 거죠. 아닌가? 아니구나. 뭐야, 날라간다. 정비. 어느 게 보스지? 보스 두 마리인가? 아, 이거구나. 자, 지금. 아, 못 막았다. 아, 해. 자, 방구 조심. 방구 조심. 그렇지. 브레스 하겠지? 아니고요. 잠깐만. 브레스 한다. 그렇지. 뒤로 와서 때려주고. 아, 브레이브가 끝났구나. 자, 아이고. 싸대기 쓰러집니다. 지금 때려주고. 아, 브레스다. 자, 한번 날라오나? 뭐 화난 것 같은데. 아, 또, 아, 야, 똥. 야, 또 응가야? 자, 지금. 뭐야, 위험. 그렇지. 지금. 위험. 아이고, 아. 야, 와. 둘, 셋. 좋았어. 숨어가지고, 회복. 야, 나무를 부시네. 자, 지금. 하나, 둘, 딱까지 안 되고요. 자, 지금 때려주고 붙다. 아이고, 아니구나. 미안. 미안해. 그렇지? 자, 지금. 자, 응가. 피하고. 그렇지? 야하. 이번엔 이제 방구 제거하는 것도 있으니까 어렵지 않아요. 자, 지금 때려주고. 좋았어. 먹으러 한다. 이거 화염이었나? 어? 도망가네 그냥. 따라갑시다.
왜 코가 막히지? 자, 지금. 아하. 때려주고. 좋았어. 자, 지금. 그렇지. 또 한 번. 와우. 방자 끝났죠. 미쳤는데. 자, 지금. 또 지금. 지금. 아하. 큰 거 한 방에 궁극기까지 날려주면 황천 가죠. 빵. 자, 모아서 한 방. 자, 또 한 방. 자, 준비 한 방 하겠습니다. 방지야. 아, 저 먹는다. 내비둬, 내비둬. 자, 한 대만 때리고, 방금 피하고, 같이 때려주고, 브레스인가? 큰가? 자, 때려주고. 정면의 위험. 그렇지. 때려주고. 좋았어. 이번엔 좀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전에 막 삼수레 타고 이랬는데 이번엔 확실히 완벽한 준비. 좋았어. 지금이다. 위험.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자, 어휴. 해주고. 지금. 와. 야, 방구, 아, 아니구나. 자, 따라가서 때려요. 그렇지. 지금. 거의 다 잡았네. 이 정도면 사실 거의 끝났는데요. 자, 피하고. 자, 어우, 브레이브. 브레이브 안 쌓였구나. 자, 절로. 와, 그래도 많이 잘하고 있는데, 이젠. 전보다 확실히 많이 나은 거. 오! 위험하다.
바로 있을 것 같으네, 이제. 어우. 야, 오자마자 장난 아니구만. 자, 때려주고. <laughs> 이거 아니야. 그치? 지금. 빵. 좋았어. 때려주고. 피해요. 귀마개가 필요한 것 같은데. 야, 쟤도 방구 끼는구나. 야, 잡목까지 방구 끼네. 좋았어. 그렇지. 아이고. 한 번 삑. 두 번째 때리고. 그렇지. 다 잘 넣었고. 빵. 자, 공격까지. 좋았어. 와. 뭐 먹으러 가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도망가는 거구나. 야, 잘 잡았다, 진짜. 이건 정말 잘 잡았는데. 아, 이 템이 그 뭐냐, 방구 제거제가 있고 없고가 뭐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네. 여기 아니고요. 있고 없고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 아니야? 아, 여기 아니구나. 자, 왼쪽. 자, paintball. 한 번 더. 자, 던져주고. 자, paintball. 야, 왜 paintball이 아니야? 자, 지금. 둘, 셋, 넷. 좋았어요. 그니까요. 아, 이게 소취제예요? <clears throat> 아, 이게 소취제구나. 그 방구 제거제 진짜 소취제 이게 필요한 것 같아요. 자, 지금. 빵, 아이고. 자, 날려주고. 오케이. 좋았어. 와, 이 템 진짜 준비하는 게 뭐 다들 함정 준비하고 이런다잖아요. 엄청 큰 것 같은데요. 빵, 오, 위험. 자, 피해보.